자가진단에는 없지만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에요. 등교해도 되나요?
등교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가진단 앱에는 일곱 개 항목만 정해놨어요. 그동안에 증상이 많은 순서대로 정해놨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증상이 있으면 당연히 오면 안 되죠. 그래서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자가진단 시스템에 계속 증상이 있다고 표시하면 등교하지 않아도 출석은 인정되나요?
네, 우선 인정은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계속 같은 증상이 반복될 때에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고 그 원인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길게 그 증상, 같은 증상으로 체크를 해서 출석을 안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
아빠가 지난주 해외 출장 직후 자가격리 통보를 받고 별도 시설에서 바로 격리하셨어요. 같이 살고 있는데 등교해도 되나요?
네, 등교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아빠가 해외를 갔다 와서 격리가 된 것이지 아이가 확진자하고 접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는 등교해도 관계없습니다.
해외여행을 다녀온 학생들은 등교 중지해야 하나요?
네, 등교 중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외에 다녀온 사람은 모두 다 십사 일간 자가격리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일간은 격리해야 됩니다.
의심 증상이 있어 치료약을 복용하고 무증상으로 이 일이 지났어요. 등교해도 되나요?
치료약을 언제 먹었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치료약을 먹지 않고 이틀 동안 증상이 없었다면 등교해도 좋고요. 만약에 당일날 치료약을 먹었다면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이틀 정도 더 증상을 확인한 뒤에 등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